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마르헨제이 카일라 라지 캔버스 숄더백 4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트렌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가방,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찰스앤키스 가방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멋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세인트스코트 미아 토트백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력으로 매일 손이 갈 거예요. 지금 바로 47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세인트스코트 루시 호보백, 지금 32% 할인가로 만나요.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좋아하신다면 이 가성비 좋은 호보백을 놓치지 마세요. 99,000원 상품을 66,820원에 득템할 기회. 2위입니다. 힐리오 무지 보부상 크로스 숄더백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실용성을 갖춘 이 가방을 38% 할인된 25,130원에 득템할 기회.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원하셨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세인트스코트 릴리안 미니 버킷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8% 할인된 가격에 찰스앤키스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멋진 디자인을 소유할